할렐루야, 하나님의 평안이 가득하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큐티 할 때 항상 먼저 본문 말씀을 읽고 나름대로 묵상해 보신 이후에 영상으로 함께 하시면 더 큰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자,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구십사 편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일상에서 억울한 일, 불공평한 일을 겪었을 때에 누구에게 털어놓고 어떻게 위로를 받을 수 있을까라는 질문에 큰 힘을 줄 것입니다. 자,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러한 단어들이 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복수, 어, 심판, 마땅한 벌, 악인, 죄악, 자만, 살해. 어, 시작부터 참 강렬하게 시작하고 있죠. 이런 질문입니다. 하나님, 언제까지 이런 악인들이 세상을 좌지우지 할 수 있을까요? 입니다. 정말로 이 시인의 많은 감정이 담겨 있는 것이죠. 하나님, 지금 어떻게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하나님을 복수하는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것일까? 단순히 화가 나서 이런 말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자, 그의 마음에는 하나님, 이 악함을 멈추어 주시옵소서라는 깊은 간절함이 담겨 있는 것이죠. 시인은 하나님에 대해서 믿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악한 상황들 또한 악함이 눈앞에서 일어나고 있지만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정의를 실현하실 것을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이러한 것을 겪을 수밖에 없는 억울하고 불공정한 일들이 있을 때에 우리가 가슴에 담아두기보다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가길 소망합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더 깊게 이해할 수 있기 때문이죠. 자, 그렇다면 이런 시인의 신뢰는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요? 팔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봅시다. 구 절에 귀를 지으신 이가 듣지 아니하시랴, 눈을 만드신 이가 보지 아니하시랴. 자, 십일 절에 사람의 생각이 허무함을 아시느니라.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아신다는 것이죠. 어떻게 이것이 가능한 것일까요? 자, 이 세상이 하나님의 지혜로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모든 것을 관통합니다. 신앙이 있는 사람이건 없는 사람이건 악인들이건 그들이 무엇을 했든지 어떤 마음으로 행동했는지 모두 하나님은 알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알고 계시다라는 이 문장은 매우 강력합니다. 우리가 겪는 모든 불공정한 일, 억울한 일에 대해서 하나님은 알고 계시고 또한 그에 올바르게 대응하실 것이라는 확신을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하고 살아간다면 더 이상 나 혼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억울한 나의 상황을 바로잡아 주실 것, 이것에 대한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고 할지라도 지금 당장의 현실은 고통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우리를 위로해 주십니다. 자, 십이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살펴봅시다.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 왜 내가 이 고난을 당해야 하지? 왜 나지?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아주 자연스러운 일이에요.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는 그 고난 자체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가르쳐 주시는 그 한 부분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십이 절에 주로부터 징벌을 받는다라고 기록하죠. 이 본래의 의미는 가르치다, 교훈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주님으로부터 가르침을 받는다라는 것이죠. 나의 현재가 어렵다고 느껴질지라도 그것을 통해 무언가를 배우고 성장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자, 그리고 이 가르침의 최종 목적은 어디에 있냐면, 자, 십삼 절처럼 평안을 주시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고백하죠. 악한 때가 이르더라도 너를 버리지 아니하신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평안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시인처럼 다음과 같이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면 좋겠습니다. 자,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도움이 되지 아니하셨다면 내 영혼이 벌써 침묵 속에 잠겼으리로다. 여호와여, 나의 발이 미끄러진다고 말할 때에 주의 인자하심이 나를 붙드셨사오며 내 속에 근심이 많을 때에 주의 위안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하시나이다. 불안과 고난이 찾아왔을 때 우리가 처음으로 돌아갈 곳은 바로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참 능력과 위안을 얻을 수 있는 것이죠. 주의 위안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상황이라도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성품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세상이 악할지라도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고 계심임을 믿습니다. 억울하고 힘들 때에 하나님께 기댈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가르치심이 때로는 힘들 때도 있지만 그것은 우리를 향한 사랑의 표현임을 믿습니다. 하나님만을 피난처와 방패로 삼고 어려움과 시험을 견디며 성숙한 성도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을 주의 손으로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